지난 칠 일 경남 밀양에서는 집단 성폭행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쇠파이프로요. 무릎을 계속 때려서요. 막 허리띠로 막 때려요.
여자한테 문제 있으니 남자가 그래. 깜짝 마찬가지 그걸 받아 받아.
마흔한 명의 가해 학생 중 세 명만이 구속되고 대부분은 불구속 훈방 조치되었는데요.
왜 처음에 세 명밖에 안 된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더 곤란합니다.
또한 피해 학생을 가리켜서 밀양 이미지 다 흐려놨다는 식의 경찰관의 폭언이 알려지면서.
이천사 년 십이월 인구 십만의 작은 도시 밀양이 발칵 뒤집힙니다. 밀양 지역 남자 고등학생 마흔한 명이 울산에 살던 중학교 삼 학년 여학생 한 명을 일 년여 동안 지속적으로 성폭행해왔다는 믿기 힘든 사건이 세상에 알려진 겁니다. 수진이를 창원의 자취방으로 불러내기도 했습니다. 가해 학생들의 숫자는 계속 불어났습니다. 또 말을 듣지 않는다면서 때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쇠파이프로요. 무릎을 계속 때려서요. 막 멍들고. 안 하면요. 막 허리띠로 막 때려요.
가해 학생들은 수진이의 주머니를 털어 차비를 뺏기도 하고 옷을 벗긴 채 휴대전화를 들이대기도 했습니다.
휴대폰으로 동영상을 찍어놨었기 때문에 학교에 올리겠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더 끌려다니게 된 거고.
성폭행 피해 사실이 알려진다는 건 열네 살 소녀에겐 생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일 년 동안 계속된 성폭행의 악몽. 수진이의 행동을 이상하게 여긴 어머니와 이모가 추궁하자 수진이는 그동안 겪은 참혹한 일을 털어놨습니다. 사건이 불거진 뒤 어머니와 서울로 온 수진이는 극심한 불안 증세를 보였습니다. 자살 시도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자살 시도를 해서 밖에서도 또 지하철 뛰어들겠다고 뛰어드는 시늉까지 했었고 굉장히 자살 시도는 빈번하게 일어났어요. 생각도 많았어요. 내가 살아서 뭐 하나.
가해 학생 부모들은 사건 초기부터 합의서를 얻기 위해 수진이에게 집요하게 매달렸습니다.
가해자들 쪽에서는 이 피해자 쪽에 합의금을 좀 주고 어, 합의를 보면 형을 좀 낮게 처벌, 처벌, 처벌받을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것 때문에 집요하게 합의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버지와 울산으로 돌아온 수진이는 가해 학생들에게 합의서를 써줍니다.
매일 새벽이고 밤이고 매일 찾아와서 좀 써달라고 계속 그러니까 너무너무 계속 괴롭혀서 써줬다고.
그러나 수진이는 합의해준 걸 곧 후회했습니다. 그리고 그 심경을 이렇게 내비쳤습니다.
그런데 나온 가해자들이 용서를 구한다고 왔는데 비웃음 치면서 웃는 것이었습니다. 진짜 너무 황당해서 진짜 기가 차서 가해자 부모들도 싹 다 바뀐 상태였습니다.
진짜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합의를 해주지 말았어야 할 텐데.
이천오 년 사월 수진이는 어머니와 함께 전학할 학교를 찾아 나섭니다. 그러나 찾아간 학교마다 고개를 가로젓습니다.
사회적으로 좀 물의를 일으키거나 이런 거는 좀 우리가 꺼려하죠, 사실은.
얘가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인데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학생이 아니라.
그런 면이 하여튼 좌우지간 저희가 좀 그래요.
수진이는 변호인들까지 나서서 교육청에 통사정을 한 끝에야 한 공립고등학교에 겨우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전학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한 가해 학생의 어머니가 교실로 불쑥 찾아온 겁니다. 수진이는 그 어머니를 보자 기겁을 하고 화장실에 숨었습니다. 가해 학생의 어머니는 화장실까지 따라왔습니다.
하니까 내가 화장실에서 혹시 여기 있나 하니까 화장실에서 예 하고 대답을 하더라니까 예. 그래서 봤던 겁니다.
그녀는 아들이 받은 소년원 처분 기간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수진이에게 탄원서를 써달라고 매달렸습니다.
탄원서가 꼭 필요한 상황이었나 보죠?
치료를 받고 딴 애 유포를 받아가지고 예.
그 변호사 사무실에서 그 연락하는 친구가 탄원서를 받아오면.
그 일의 충격으로 수진이는 휴학을 합니다. 심한 우울 증세도 다시 찾아왔습니다. 급기야 탈이 날 때까지 음식물을 마구 먹어대는 섭식 장애까지 보였습니다. 사건 초기 경찰은 피해자인 수진이의 진술에 따라 성폭력 가해 학생 마흔한 명을 잡아들였습니다. 이 가운데 한 명은 또 다른 성폭행 사건에 연루돼 재판을 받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수사를 지휘한 울산지검은 이 가운데 스무 명만을 처벌 대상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그중에서 열 명은 소년부로 보냅니다. 소년부로 보낸다는 것은 보호 처분만으로 사건을 끝낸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어떤 전과도 남지 않습니다. 만 이십 세 미만의 소년을 대상으로 한 일종의 특별조치인 셈입니다. 검찰은 소년부로 송치한 가해 학생들의 경우 폭행이나 협박이 피해자가 반항하지 못할 정도가 아니었고 증거 역시 충분하지 않다고 봤습니다.
남성 중심의 사고방식이죠. 목숨을 걸고 반항해야지. 왜 반항을 안 하냐? 반항하면 죽는데요? 반항해봐야 안 되는데 어떻게 반항을 합니까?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천오 년 사월 울산지법의 판결입니다.
이 사건 공소 사실 중 피고인의 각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청소년 강간의 점에 대한 공소를 모두 기각한다.
일단 청소년 강간죄는 기소 내용에서 빠졌습니다.
청소년 강간은 당시 친고죄라서 피해자가 직접 고소해야 하는데 피해자와 가해 학생들이 합의했기 때문에 이젠 죄를 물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재판부와 검찰 모두 가해자들의 성폭행 혐의를 인정했지만 굳이 형사처벌할 필요가 없다고 결정한 것입니다.
여자한테 문제 있으니 남자가 그래야지. 껍데기 마찬가지지. 그걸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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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좋으니까 그런데 따라 댕기지 말지. 뭐 점잖은 그런지 뭐 가정교육을 제대로 받고 있는 뭐 여학생 같으면 밤에 누가 나가고라 하겠어요.
이 같은 인식은 가해 학생들의 태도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자신들은 피해 학생과 서로 좋아서 성관계를 가졌을 뿐이라는 겁니다.
여자가 솔직히 한 번 그런 일 있으면 다시 안 만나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근데 그때 처음에 보면 그랬을 때 경찰서에 신고하고 그랬으면 저희도 이해를 하지.
사건 당시 수사는 요란했습니다. 수사당국의 언론 브리핑도 재빨랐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성폭행 피해자의 실제 성씨와 나이, 사는 지역이 적힌 검거 보고서가 유출된 겁니다.
이 사건이 얼마나 큰지도 몰랐고 그냥 뭐 어린이 기자들 알아서 주겠지 하겠지. 솔직히 말해 어린이 알아서 뭐 실성을 바꾸겠지. 이만 큰 사건이면 바꾸겠지. 늘 바꾸잖아요, 기자들이.
경찰의 실수는 계속됐습니다. 수사를 맡은 당시 전모경장 등 세 명이 사건을 발표한 다음 날 새벽 동료들과 노래방에 갔다가 수사 내용을 떠벌렸고 자리를 함께했던 도우미 여성이 이 사실을 인터넷에 알렸습니다. 또 다른 경찰관 한 명은 수진이를 가리키며 밀양물을 다 흐려놨다고 말해 공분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분이 미양 사람이에요, 미양. 동네 한 가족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제 우리 직원이 아마 그 뭐 훈계한다, 훈계는 안 되겠시는 이제 그, 그런 뜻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받아들인 우리 이제 여학생들은 그게 좀 아무래도 좀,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성폭행 피해자가 겪은 수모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당시 수사경찰은 대질신문을 한다면서 가해 학생 마흔한 명과 수진이를 일일이 마주 세웠습니다. 내가 언제 너를 성폭행했냐는 가해 학생들의 당당한 위세에 눌려 수진이는 그 자리에서 펑펑 울음을 터뜨립니다.
성범죄를 저질러도 거리를 활보할 수 있는 나라. 성범죄자들에게는 아마 천국일지도 모릅니다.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밀양 여중생 집단 성폭행 사건의 처리 결과를 살펴보면 성범죄자의 천국이라는 말이 실감납니다.